안녕하십니까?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2021년 마지막 날이네요. 이날도 여호와의 회의에 오신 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듣습니다. 본문은 골로새서 4장 10절로 18절의 말씀이고 제목은 하나님이 보내신 위로의 사람들입니다. 나를 힘들게 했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나에게 위로가 된 사람들도 있었죠. 인생의 길에서 우리는 여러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11절 말씀을 보십시오. 이런 사람들이 나의 위로가 되었느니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인생 길에 위로자를 보내주십니다. 그들과 함께 길을 갈 때에 많은 힘을 얻게 되죠. 바울에게도 위로가 되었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것이 먼저 10절과 11절 말씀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나와 함께 갇힌 아리스다고와 바나바의 생질 마가와 유스도라 하는 예수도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고 하죠. 아리스다고는 데살로니가 사람입니다. 3차 전도 여행인 에베소 사역 때 바울과 함께 일했고 은장색에게 잡혀서 곤욕을 치른 사람입니다. 바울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올 때도 함께 했던 사람이 아리스다고입니다. 마가는 우리가 잘 아는 사람이죠. 바나바의 조카로 1차 전도 여행 때 함께 했다가 도망간 사람입니다. 그로 인해 바울의 전도팀에서 탈락이 됩니다. 그러나 그는 다시 회복되어서 바울과 함께 동역을 하고 있습니다. 바울의 마지막 서신인 디모데후서에서 마가는 유익한 사람이므로 디모데가 올 때에 함께 오라고 특별히 초청받게 됩니다. 또 유스도라 하는 예수, 이 사람은 유대인으로서 개종한 사람입니다. 에바브라는 골로새 사람으로 골로새 교회를 세운 사람이죠.
바울은 그리스도 예수의 종이라고 이름을 붙일 정도로 이 사람은 신실한 사람입니다. 누가복음을 썼던 누가는 안디옥 사람으로 의사입니다. 2차 전도 여행 때에 합세해서 바울의 마지막까지 함께했던 유일한 인물입니다. 데마는 마지막에 실족한 인물입니다. 세상을 사랑하여 데살로니가로 간 사람입니다. 어제 본문에서 두 사람을 더 소개한다면 두기고죠. 두기고는 아시아 사람으로 바울을 신뢰했던 사람입니다. 에베소와 골로새서를 전달했던 사람이 두기고입니다. 바울이 2차 감옥에 있을 때에 두기고를 에베소로 보내게 됩니다. 또 오네시모는 도망친 노예로 감옥에 잡혀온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감옥에서 바울을 만나서 새 사람이 되어집니다. 이후로 바울의 심복으로 복음을 위해서 살았던 사람입니다. 바울과 함께 있었던 사람을 세 가지 유형으로 나누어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바울과 끝까지 함께 했던 사람들입니다. 누가, 두기고, 아리스다고, 에바브라 이 사람들입니다. 두 번째 유형은 실패했지만 다시 일어나고 회복한 사람입니다. 마가와 오네시모입니다. 세 번째 유형의 사람은 마지막에 실족했던, 넘어졌던 사람입니다. 데마입니다. 늘 우리 곁에서 힘이 되어진 사람은 우리 인생에서 큰 위로가 됩니다. 누가와 같은 사람, 바울이 마지막 감옥 생활에서까지 끝까지 바울과 함께했던 일편단심 민들레와 같은 사람입니다. 바울을 통해 새롭게 된 사람도 바울에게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실족했지만 다시 믿음 가운데 굳게 서서 유익이 되었던 마가, 도망친 종이요 죄수였던 오네시모가 바울을 만나서 완전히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감옥에서 오네시모가 변화되어지는 모습이 바울에게 얼마나 큰 위로가 되었을까요? 데마는 참 안타까운 인물입니다. 바울의 로마 감옥까지 같이 갔던, 첫 번째 투옥까지 같이 갔던 사람인데 마지막에 넘어졌습니다. 바울은 죽기 전에 데마를 언급하면서 진한 아쉬움을 표하고 있습니다.
데마를 위한 바울의 기도가 죽기 전까지 계속되었을 것입니다. 나를 위로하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나를 신실하게 돕는 사람입니다. 이들은 언제나 큰 힘이 되죠. 내 주변에 있는 연약한 사람도 위로를 위해서 보내진 사람입니다. 이들이 변화되어지는 것은 정말 비교할 수 없는 큰 기쁨입니다. 실족하여 넘어진 사람들, 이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친히 위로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위로하기 위해 보낸 사람들을 보십시오. 유형은 다르지만 모두 나를 위로하기 위해서 보냄받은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위로를 위해 보낸 사람을 보아야 합니다. 어떤 사람은 긍정적으로 또는 부정적으로 이들을 통한 하나님의 손길을 보기 원합니다. 오늘 만나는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위로를 보기 원합니다. 이것이 원래 마지막 날 여호와의 회의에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루를 보내고 또 한 해를 보내면 좋겠습니다.